자, 35번 갑니다. 마케팅 경영은 관련이 돼 있다. 뭐와? Not only with A, A뿐만 아니라 but also with B, 또한 B와. Not only 대신에 쓰일 수 있는 것들 뭐 중요하진 않은데 only 대신에 뭐 just, merely 이렇게 쓸 수 있고 but also에서 also 생략 가능한 거 알지? 그러니까 only 대신에 바꿔 쓰는 거 이게 중요하지 않고 also가 생략될 수 있다. 그 정도만 봐두면 되겠어. 그 다음 concerned가 단어장에도 넣어놨고 여기 설명용에도 나와 있지만 concerned가 뭐야? 보통 이제 about과 같이 쓰면 염려하다고 be concerned가 되겠지. 그 다음 be concerned with나 in이 되면 A와 관련이 있다고. 그 다음 생뚱맞은 표현 얘기한 거 있을 거야. 이거 기억날 거야. Have나 be to do 여기 something이 들어가도 되고 이게 A와 관련이 있다. 관련이 없으면 have nothing to do 이런 식으로 have much to do 많은 관련이 있다. 그렇지? Related, associated 뭐 이거 다 넣어놔고. 자, 그 다음 그러니까 찾고 수요를 증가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바꾸고 심지어 그것을 줄이는 것과 관련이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finding, increasing의 병렬 구조고 당연히 demand가 중복되니까 한 번만 쓴 거. 그러니까 수요를 찾고 증가시키는 것 그리고 그것 얘기하는 건 수요겠지. 그것을 바꾸고 심지어 줄이는 것과도 관련이 있다. 됐지? 자, 증가시킨다 반대가 이제 reduce가 된 건데 그 demarketing 얘기하는 건데 이제 뒤에서 나올 거야. 예를 들어서 요거는 고유명사지. Ayers Rock 얼로로 이거는 너무나 많은 관광객들을 가지고 있을지 모른다. 어떤 관광객이냐? 그것을 오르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이걸 알 수 있는 게 뒤에 국립공원도 나오고 산인 거 알 수 있지? 산. 산이나 어떤 뭐 그 올라가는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그 wanting은 당연히 기억날 거야. 명사 다음에 ing, pp, 전명구. 근데 뭐라 그러냐 지금? Ing, pp, 전명구, 형용사 네 가지가 나오면 중간에 99% 주격 관계대명사와 be동사 생략돼 있다 얘기했지. 근데 who are를 넣어버리면 원하고 있는 관광객들, 이게 wanting이 진행형으로 거의 쓰지 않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바꾸는 게 낫지. 그러니까 이것도 얘기했을 거야. 그 관계대명사 다음에 일반 동사 현재형 나오면 그냥 ing로 바꿀 수 있다. 뭐 그거야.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want가 나온 건데 이걸 그냥 wanting으로 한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wanting은 두 단어로 who want나 that want 이렇게 바뀔 수 있겠지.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는 노스 퀸슬랜드에 있는 여기는 과다하게 붐빌 수 있다. Crowd가 군중인데 붐벼지다고, 아, 붐비게 하다고 그 ed가 붙으니까 붐벼지는, 과다하게 붐벼지는, 그러니까 과다하게 붐벼질 수 있다. 어디에서, 언제? 관광 시즌에서. 또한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그러니까 여기 또한 들어가도 상관없이, 게다가, 그에 더해서, 이거 알지? In addition, additionally, besides, what's more, furthermore, moreover. 알지 이거? On top of that도 있고. 자, power companies. Power가 전력 얘기하거든. 명사 뜻에서. 그 전력 company들은 전력 한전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한전 같은 애들은 때때로 문제를 갖는다. 어려움을 겪는다. 수요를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meet가 왜 충족시키다냐면 사람들이 원하는 게 100만 대야. 내 거 아니니까 그냥 100만 대 하게. 100만 대인데 지금 생산이 99만 대밖에 안 돼. 그럼 이게 만나니 안 만나니? 일직선으로 안 만나지. 그러니까 만난다는 얘기는 일직선 상에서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부모님의 기대를 만난다. 즉 부모님의 기대를 충족시킨다. 그 얘기지. 그러니까 수요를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녹색 왜 칠했냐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어려움을 겪는다. 여기서 그냥 끊어도 되지. 여기서 끊고 뭐뭐 하는 데 있어서 in ing가 뭐뭐 할 때 뭐뭐 함에 있어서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in이 들어가도 전혀 상관없어. 관용적으로는 in을 안 쓰는데 들어가도 전혀 상관없다고. 그리고 이거 바꿔 쓰는 표현들도 여기 교재에 다 나와 있어서 따로 안 쓸게. Have a difficulty. Difficulty가 이 뜻으로 쓰일 때는 거의 a를 앞에 쓰지 않는데 뭐 있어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hard time 요거랑 problem 얘는 a가 앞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trouble 같은 경우는 a를 쓰지 않는다. 쓰면 틀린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 근데 뒤에 ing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얘기했듯이 문법적으로는 상관이 없으나 뭐 이런 정도 차이야. 그러니까 야, 스파게티 먹을 때 혹시 포크로 먹냐? 포크로 할게. 포크로 먹냐 아니면 젓가락으로 먹냐? 어, 포크로 먹지. 근데 젓가락으로 먹으면 틀린 거야? 그건 아니지. 먹으면 어때? 뭐 그 정도의 차이라고. 알지? 자, 그러니까 요거는 뭐 굳이 물어볼 필요는 물어보려면 물어보는데 뭐 당연히 맞아. 이게 안 된다고 우길 수 있는 문법적인 근거는 없어. 그냥 관용적으로 그렇게 쓴다. 뭐 이런 거지. 자, 그 다음에 during peak usage periods. 어떤 정점의 사용 기간 동안에. During이 뭐 while로 안 바뀌는 거 이거 뭐 당연히 알지? 자, 이 케이스들에서 그리고 다른 케이스들에서 이것도 중복되니까 한 번만 쓴 거. 이 경우와 이 사례와 다른 케이스들에서 뭐에? 어떤 지나친 수요의, 그러니까 수요가 지나치게 된 거지. Excess 대신에 excessive 단어장에 나와 있는데 이거 바뀌면 안 돼요? 당연히 되지.
여기 써놨는데 excessive랑 excess랑 차이가 뭐냐면 excess는 명사, 형용사 둘 다 쓰여. 그러니까 과도도 되고 지나침도 되고 지나친, 과도한 이걸로도 쓰이는데 얘는 형용사로 쓰일 때 앞에서만 있어야 돼. 명사 앞에서만. 그러니까 보어로 쓰이진 않아. 그러니까 그들의 수요는 지나치게 많다. 지나치다. 너의 기대는 지나치다. 이렇게 안 쓰여. 그렇지? 그러니까 명사 앞에서만 쓰는 형용사고 근데 얘는 명사 앞에서도 쓰고 보어로도 쓰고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도 나오고 뭐 만능이다. 지 맘이다 그냥. 자, 필요되는 아, ing 바꾸면 안 되지. 그러니까 필요한 마케팅 과제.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필요한 마케팅 과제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한국식이고 마케팅 과제가 무언가를 필요로 하는 거야? 아니면 필요되는 거야? 필요되는 거지. 그러니까 needed가 needing으로 바뀌면 안 된다. 아, 문법적으로 생각할 거 없이 노란색 칠해져 있어? 안 칠해져 있으면 바꾸면 안 되는 거야. 자, called demarketing. 그 demarketing이라고 불려지는 de가 어근적으로 아래나 어떤 그 디스, 누구 디스한다 그러잖아. 그 부정적인 어근이야. 자, called는 당연히 명사 다음에 PP가 나오니까 미안. 뭐가 생각되는지 알겠지? 여기 나왔었는데 안 나오냐? Which is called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제 which is called, that is called는 안 되고 왜 앞에 마케팅 task를 요거 가리키기 때문에 that is called는 안 되고 which is called 이렇게 바뀔 수 있지. 그 demarketing이라고 불려지는 그 필요되는 마케팅은 is to reduce, 줄이는 것이다. 수요를. 그치? 자, 요것도 내가 노란색 칠했는데 왜 칠한지 알겠지? 기억날 거야. to부정사랑 동명사랑 주격 보어 또 주어로 쓰일 때는 둘이 호환된다. 언제든지. 그래서 to reduce가 reducing ing로 바뀔 수 있지. 한 단어로. 당연히 줄이는 거다. 뭐를? 수요를. 일시적으로 또는 영구적으로. 그러니까 전력회사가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뭐 1등급 나도 이제 저 에어컨 얼마 전에 샀는데 1등급 에어컨을 사면은 나라에서 10% 환급을 해줘. 그 왜? 수요를 이제 늘리기 위해서 이제 1등급 제품 많이 사게 하기 위해서. 근데 전기가 지금 사용량이 너무 많아. 여름에 너무 더워서 이제 폭증을 해서 엄청나게 증가하면 전력이 이제 위험하지. 블랙아웃 되기 전에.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이제 그 안 주는 거지. 왜? 사지 말라고. 그냥 선풍기 써 그냥. 아니면 그냥 부채 갖다 써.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수요가 너무 많아지면 그걸 잠깐 이제 수요를 중단시키거나 제품 생산을. 뭔지 알겠지? 또 하나의 예를 들면 야, 그 대륙의 실수 이런 거 샤오미 들어봤잖아, 그지? 만약에 어떤 제품을 갤럭시 S20가 이제 나오죠.
나왔구나. 20가 나왔는데 갤럭시 20이라고 할게, 그냥 20이 나왔는데 이게 너무 잘 팔려. 그런데 이 회사에서 미친 척하고 만들어서 한 대당 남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 그런 경우 있다. 그런 경우 있는데 마이너스가 돼. 그러면 계속 이게 수요가 늘면 늘수록 적자가 늘겠지. 쿠팡 같은 회사가 그래. 쿠팡 새벽 배송, 그러니까 저녁 9시에 시켜도 다음날 새벽에 배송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적자야. 내가 알기로 몇 조가 지금 적자인데 그런 거 얘기하는 거지. 그때는 잠깐 사지 마세요. 열흘 동안 쉽니다. 이제 이런 거 하는 거지. 자, 그러니까 demarketing의 목적은 완전히 파괴하는 게 아니다. 수요를. 그러니까 완전히 수요를 없애는 건 아니야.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게 아니라 오히려 다만 그것을 줄이거나 바꾸는 거야. 옮기는 거야. 뭐로? 또 다른 시간대로, 시기로. 그러니까 지금 너무 힘드니까 다음에 사자. 뭐 이런 거. 심지어 또 다른 제품으로. 자, 이건데 is to completely destroy. 이것도 마찬가지로 is completely destroying. to부정사가 그냥 ing로 바꿀 수 있겠지. 동명사로. 이렇게 되는데 학교에서 이렇게 내가 이거 질문해봐. 질문하는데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 계실 거야. 그러니까 not A but B인데 A 자리에 to부정사 왔으니까 B 자리에도 무조건 to부정사 와야 된다. 이거 아니야. 그거는 완전 80년대 나 어렸을 때 우리가 문법 배우던 거 뭐 그건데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병렬 구조의 핵심은 B 자리에 있는 게, 그러니까 이거 앞에 있는 걸 A라고 하고 뒤에 있는 걸 B 자리 B라고 했을 때 B 자리에 있는 게 앞에 구조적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잠깐만. <clears throat> 자, 간단한 내용 볼게. 자, 그녀는 똑똑하고 of beauty. Of가 전명구지. 물론 전명구의 기능이 형용사 부사로 갈리긴 하는데 이거 와도 될까? 당연히 돼. 그러니까 and 왼쪽을 A라고 하고 오른쪽을 B라고 했을 때 B 자리에 전명구 왔으면 앞에서 전명구 와야 되냐? <clears throat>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앞에 들어갈 자리가 있으면 되는 거거든. 여기 얘가 딱 여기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전명구 형용사 역할하니까 그녀는 아름답다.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되는데 이거를 되는 거를 증명할 수도 없고 안 되는 거를 증명할 수도 없어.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case by case, 학교마다 달라. 학교마다 다르니까 논란의 여지가 좀 있고 수능 모의고사에는 절대 나오지 않아. 논란 여지가 있어서. 자, 그러니까 요거를 to reduce가 reducing으로 바뀔 수 있나요? 여쭤는 봐. 근데 이거는 거의 바꾸진 않을 텐데 왜냐면 to reduce를 reducing으로 바꾸면 얘를 갖다가 shifting 또 ing로 바꿔야 돼. 둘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다시 얘기합니다. 만약에 얘만 바꾸면 틀린 거야. 근데 얘 둘 다 바꾸면 이것도 맞긴 맞아. 맞는데 학교에서 확인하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reducing이 돼버리면 여기 or이 또 얘랑 병렬 구조가 되는 좀 기괴한 그런 구조가 돼. 뭐 문법적으로 맞다고 우기면 되지만. 그렇지? 자, 그래서 not A but B, 완전히 파기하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다만 오직 이거 하는 것이다. 그것을 바꾸거나 옮기는 것이다. 또 다른 시간대로. 이거고, 뭐야, 내가 왜 이걸로 하냐? 자, another time은 여기 other time으로 바뀌어도 되긴 하거든, 문법적으로. 자, 근데 another time은 그냥 다른 때, 다음에 뭐 이거구나. 다음에 얘기하자 할 때 이건데 other time도 되긴 하는데 그게 단독적으로 쓰이는 경우는 내 기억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some other time, 뭐 any other time 뭐 이런 식으로 쓰여. 그렇지? any other time이나 some other time 그렇게 바뀌는 건 괜찮아. 근데 other time은 틀리는 걸 증명할 수는 없지만 거의 그렇게 안 쓴다. 자, 심지어 또 다른 제품으로. 자, 그런 까닭에 마케팅 경영은 seeks to affect the level, 영향을 미치는 걸 시도, 미치기 위해서 노력한다, 시도한다. seek 자체가 동사로 쓰이면은 찾다, 추구하다인데 seek to부정사가 되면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나 노력한다. 이런 뜻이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노력한다. 수준, 시기, 그리고 어떤 수요의 본성. 이게 여름에는 원래 그런 거다. 이게 수요의 본성 같은 거지. 수요의 본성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노력한다. 이거 대신에 influence 당연히 바뀌어야 되고 in a way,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면 이거 대시 the way that, the way in which, in which가 될까 안 될까? 당연히 안 되지. 뒤에 동사가 나오는 불완전 구조니까. 그러니까 이거 관계 부사가 아니라 그냥 관계 대명사지. 왜? that 다음에 불완전 구조 나오니까 동사가 나오는. 그래서 이거는 which로 바뀔 수 있다. 됐지? 그 다음에 that helps, 이것도 마찬가지 한 단어로 그냥 helping 할 수 있다. That helps 한 단어로. 자, 그 다음 help A, B, A가 B하게 돕다지. 그래서 achieve가 to achieve로 바뀔 수 있는 건 알지. 그지? 그 돕는다, 그 조직이 달성하도록 그것의 목표들을. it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그 조직 얘기하는 거고. 그렇지? 마케팅 경영의 수요를 줄이는 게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demarketing, 이게 키워드야. 이거는 일시적으로 영구적으로 또는 줄이거나 과도한 수요를 줄이거나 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지. 변형되는 거 다 얘기했지? 자, 빠진 거 있으면 얘기하고 고생 많았다.